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선택에 대해서 이제 또 말씀을 조금 드리려고 그럽니다. 삶은 선택이 중요하다. 오늘은 어떤 대목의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러냐 그러면, 절망 앞에서의 선택, 절망스럽고 실망스럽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는 더 신중한 선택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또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으려고 합니다. 대부분 선택은 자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옛날 다 우리 아시겠지만 순간의 선택이 몇 년을 좌우한다고 그랬어요? 광고에? 10년? 평생을 좌우한다고 그랬어요? 아, 나는 10년으로 알고 있었네. 예, 10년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것이 무슨 뭐 세탁기 선전인가 뭐 하여튼 뭐 선전인가 그 전자제품 선전하면서 그 어떤 그 브랜드 순간의 선택이 무슨 10년을 좌우한다. 네, 평생을 좌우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 예, 순간 선택이. 예. 아, 참. <laughs> 우리 신학교 집사님 어떻게 잘 한 것 같아요? <laughs> 어디 순간적으로 선택했습니까? <laughs> 아니요. 나는 순간적으로 뿅 갔습니다. <laughs> 순간적으로 뿅 가서, 아, 이 여자가 아니면 안 되겠구나 그러고 쫓아다니기를 3년 석 달을. <laughs> 예, 그렇죠. 하여튼 우리가 부부간에 우리가 참 만나서 한평생을 살아가는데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선택인 줄로 믿습니다. 또 이제 어제 우리 그 신혼부부 결혼하고 우리 은석 씨, 미선 씨 부부 이제 구역 식구들하고 모여서 목사님 예배 드려주세요. 그러고 가서 이제 예배 드렸는데 이제 딱 한 달 지났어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믿음, 소망, 사랑은 그 다음이 뭐죠? 예? 항상이 중요해요. 항상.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다. 근데 우리는 이 항상이라고 하는 이 말에 대해서 조금 소홀했어요. 그래서 어제는 그런 걸 좀 우리 강조해가지고 항상 있어야 된다. 돈은 조금 없어도 되고 우리가 건강은 조금 없어도 되고 이런 저런 것들 물질적인 것 조금 없어도 되지만, 그러나 부부가 만나서 선택을 하고 결혼을 하고 부부가 되어서 살아가면서 정말로 항상 있어야 될 것은 그것은 바로 서로에 대한 믿음이고 서로에 대한 소망이고 서로에 대한 사랑이다. 근데 이것은 여러분, 우리 젊은 또 부부들 잘 들으세요. 예, 이것은 우리끼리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 그래야 그 믿음으로부터 주어지는 믿음이 부부를 믿게 할 줄로 믿습니다. 어디 그 쉽디요, 안 쉽지? 자꾸 못 믿을 것 같은 남자, 내가 하려고 만나서 산 줄 아냐 그러면서 이제 서로 못 믿고 불신하고 하는 이런 것들을 내 힘으로는 만들어 갈 수 없어요. 내 힘으로는 믿을 수 없는 세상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창조주 하나님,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 우리 부부를 서로 눈맞게 하셔서 그리고 선택하게 하시고 짝을 이루어 주신 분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붙잡고 있을 때 그 믿음 속에서 서로를 믿게 될 줄로 믿습니다. 소망도 마찬가지고 사랑도 마찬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또 이렇게 삼천포로 빠져가지고 어제 했던 얘기를 또 하게 되는데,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선택이 있죠. 이것은 평생을 넘어서서 저 우리가 다음 세상에서도 이어질 그러한 아주 소중한 선택. 누구를 향한 선택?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선택. 우리는 바로 그 소중한 선택을 알고 또 믿고 그렇게 그 선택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를 선택한 것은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선택해 주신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 예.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도 소중한 선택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당신의 자녀 삼아 주신 이 소중한 선택 속에 우리가 영원을 살게 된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C.S. 루이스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역사가이면서도 믿음의 저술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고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는 확성기다. 그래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못 듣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또렷하게 듣게 할 수 있도록 크게 말해주는 확성기와 똑같다. 스피커. 이게 딱 맞는 말 같아요. 딱 맞는 말. 우리가 분주하게 사느라 잘 못 들어 하나님의 음성을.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고난이라고 하는 확성기를 갖다가 쫙 말씀하는 거예요. 고난 중에 있으시고 아픔 중에 있으시고 괴로움 중에 있으시다면 그 고난의 확성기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가정에 또 우리 사회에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하시는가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맞는 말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고난의 때, 아픔의 때, 사회적으로, 가정적으로, 개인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이렇게 해야 되냐 저렇게 해야 되냐 선택이 아주 중요한데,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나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한나는 사무엘의 어머니인 거 잘 아시죠? 어머니. 처음부터 자녀를 잘 낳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그런 몸종을 또 이제 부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둘째 여자가 아이를 낳게 되자 그 위세가 등등합니다. 그래서 이 한나라고 하는 이 여인을 심히 괴롭혔다고 그랬어요. 심히 괴롭혔다. 너무너무 괴로운 거야. 그래서 자녀를 생산하지 못함도 아픔인데 또 그것 때문에 그 자기 몸종으로 있었던 여자가 남편의 부인이 돼서 잔연한 위세를 가지고 핍박하고 괴롭게 하고 얼마나 서러운 일이겠어요. 이 여인이 택한 길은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그런 경험을 가질 수 있고 그런 현실 속에 갇힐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성도 여러분, 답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쪽을 택하십시오. 성전에 가서 정말로 눈물 흘리며 절절하고 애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 이 여인 한나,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픔 속에, 고난 속에, 힘들고 어려움 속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여러 가지 많은 방법들을 찾느라 더 이상 헤매지 마시고 우리의 첫 번째 선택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 늘 우리에게 있어서 정답이 바로 그것이지요. 자, 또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아주 이 사람도 너무나도 기가 막힌 선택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과 같은 형편 속에 빠질 때 아주 극단적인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일어나는 사회 현상, 또 어제 이렇게 또 막 이렇게 하는 걸 보고 마음 졸이면서 막 그냥 밀고 밀리고 하는 그런 군중들, 야 저거 그냥 조금 자칫 잘못하면은 이제 이게 그 소요가 돼버리고 하면은 쓰러지고 밟히고 그러면 그 상황을 보니까 정말로 몸을 비틀을 수 없는 그런 아주 그 밀착된 상황 속에서 한 번 방향을 잘못 잡아버리면 많은 사람이 그 큰일 나겠구나 하고 마음 졸이면서 참 그 바라봤었는데, 그보다도 더 제 마음을 붙잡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군중들의 함성 소리를 듣고 물론 잘 보완하고 지키고 있겠지만 그 청기와 지붕 밑에 홀로 외롭게 고독하게 이때를 보내고 있는 참 우리의 대통령이 하나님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선택을. 이 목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한 번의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그 양반 때문에 너무 참 우리 국민성이 이것밖에 안 되는가. 대통령이라고 하는 일을 지냈던 사람이, 전직 대통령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런 형편을 보여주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예요. 누구라고 그러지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누구라고. 하나님 절대로 잘못된 판단하지 않도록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옳은 판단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옳은 판단. 누구를 붙잡고 지금 우리가 이 얘기를 하고 있냐 그러면, 한 아들이 당당하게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분깃을 받아서 돈으로 만들어가지고 인생을 성공시키고 출세하고 아버지를 호강시키다고 큰 소리를 치고 집을 나갔지 않습니까? 만만치 않는 인생살이 속에서 여기에 넘어가고 저기에 넘어가고 다 가지고 간 물질을 탕진해버리고, 그것도 사업이나 시작이나 해봤다면 모르겠는데 도박에, 여자에, 술에, 가무에 취해서 그 소중한 물질을 다 잃어버리고 이제는 내 형편이 거지꼴이 된 거죠. 그래서 돼지 우리 위에 함께 눕고 함께 그 구정불 속에 건더기를 건져 먹으면서 살았던 한 인생, 그가 하나님 아버지, 자기 아버지의 집을 바라본 거예요. 그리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있을 것이 아니구나, 돌아가야 되겠다. 아버지의 집을 향하여 발걸음을 돌린 이 선택이 정말로 잘한 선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크게는 뭐 나라적으로 지금 이렇고 저렇고 많은 말들을 하고 또 서로 아파하면서 힘들어하면서 이러한 시국을 보내고 있습니다마는, 사실 개인적으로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너무나도 어렵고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 우리가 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때 우리의 정말로 마지막 벼랑 끝의 선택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다 탈탈 털어버리고 내 아버지의 집에서 종으로 내가 부림을 받아 줬사오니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집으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는 선택이 가장 현명한 선택인 줄로 믿습니다. 외로울 수 있습니다. 고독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가? 내가 이러려고 이렇게 했는가? 하고 우리 돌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면서 아파하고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회개하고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가는 것이 가장 우리에게 복된 선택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방황하지 마시고 더 이상 어둠을 헤매지 마시고 더 이상 쓰러진 자리에서 흐느껴 울고만 있지 마시고 일어서서 가자, 아버지의 집으로. 그 길을 선택해 주님에게 손을 내미시기를 축복합니다. 받아주시고 안아주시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본문 속으로 들어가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저런 많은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늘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죄 짓는 일을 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것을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양심이 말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성전 삼고 계시는 성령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행하는 모든 삶을 알고 계시고 간섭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죄악을 저지르는 순간 그것은 아니라고 우리의 가슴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의지 속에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선택해야 됩니다. 육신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영을 따를 것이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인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선택입니다. 그 선택의 능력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누구든지 쓰러집니다. 왜냐하면 그 죄를 이용하는 원수 마귀는요, 얼마나 엄청난지 모릅니다. 잘 알고 있는 말씀, 광명한 천사처럼 우리에게 나타나서 우리를 꼬드겨 넘어뜨립니다. 그것으로 넘어가지 않으면 우는 사자와 같이 으르렁거리면서 우리를 덤벼들여서 할퀴입니다.
엄청난 영적 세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바로 악한 사탄의 존재다. 그 존재를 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우리에게 맡기지 아니하시고 당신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도로 그것을 멸망시킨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 앞에 선택해야 되는데, 의를 선택해야 되는데 그것이 됩니까? 안 됩니다. 오늘 이제 다음 주에 끝나는, 저희가 이제 우리 훈련 일과정 교육이 다음 주에 끝나는데 다음 주에 사정들이 있어서 오늘 예배 끝나고 이제 마무리를 짓거든요. 지난주에 이제 여러분들 교육 받으신 분들 세상의 길 그리스도의 길, 예, 이런 이제 소책자 필독서를 가지고 지난주에 은혜를 나눴는데, 지난주에 이런 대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갈 수 있고 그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 의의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선택하여 갈 수 있을 것이냐? 그 길은 신적인 길이에요. 그 길은 하나님이 가신 거예요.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이 되셨지만 감히 우리 인간들이 그 길을 따라갈 수 없는 신적인 길이란 말이에요. 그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 길이 의의 길입니다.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우린데 우리 인간의 존재가 그 길을 갈 수 있느냐? 아무리 100만 번, 1000만 번 결단해 보십시오. 안 됩니다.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각오와 우리의 결단으로는 그 길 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느냐? 선을 선택하고 악을 멀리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여 갈 수가 있느냐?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인데, 그것은 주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죄 범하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여 갈 수 있도록 그의 곁에 그를 돕고 그를 끝까지 인도하셨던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예수를 도우셨던 성령님께서 지금 내 안에 성전 삼고 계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잠에서 깨어나세요. 지금 졸고 계신 분들 깨어나세요. 이 말씀은 들을래야 들을 수가 없는 말씀이고, 눈을 뜨고 있더라도 지금 이 생명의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메아리쳐 새겨져 들려주지 않는다면 이것은 참으로 원통한 일입니다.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는 의의 길을 선택해서 가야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해 살아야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느냐? 내 의지와 결단과 내 육신의 힘으로, 내 배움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할 수 있느냐? 절대 할 수 없느니라.
그렇다면 어떻게 할 수 있나요? 하나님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똑같은 우리 존재를 가지고 그 길을 가셨는데 왜 그렇게 할 수 있었냐? 성령님께서 출생부터 세례부터 시험부터 사역부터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까지 전격적으로 그의 곁에 그를 도우셨기 때문에 그 길을 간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똑같은 우리와 같이 성경을 가진 사람이로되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그 생명의 주님을 만난 다음부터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바울에 대한 다윗은 흠집이 있고 그리고 그 어떤 성경의 사람이 하나님 앞에 완전하지 못했으되 오늘 성경에 예수 만난 이후에 바울에 대한 아무런 흠도 본인이 고백한 것 외에 나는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이고 내 안에 두 개의 영이 아직도 싸우고 있고 그래서 나는 날마다 십자가에 나를 못 박여 죽일 수밖에 없다. 바울을 그렇게 끝까지 책임지고 뒷바라지 해주면서 죽음 속에서까지 건져내면서 그를 붙잡아 사용했던 성령 하나님, 오늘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그 성령님을 붙잡고 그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 성령님을 높이고 그 성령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는 성도가 죄악의 때에 사탄의 역사 속에서 의를 선택하여 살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그랬어요. 젊은 청년 요셉, 형들에게 버림을 받고 이국 나라의 종으로 팔려 들어가서 그래도 주인에게 인정받고 집사가 되어 있을 때 주인 남자가 집을 나가 있는 기간에 주인의 여자가 그를 유혹하고 동침할 것을 요구했을 때 요셉은 옷을 벗어 던지면서까지 죄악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의를 선택한 축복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그 은혜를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그 길을 따라갈 수가 없사오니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시고 나를 지도하시고 이끌어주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의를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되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럼 가만히 있으면 성령님이 도와주시냐? 아니에요.
그래서 세상의 길, 그리스도의 길, 집에 그 책이 소책에 꽂혀있는 사람들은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훈련돼 있어야 됩니다. 선택을 훈련할 수 있도록 훈련되어져야 됩니다. 선택할 수 있도록 훈련돼야 됩니다. 그 훈련이 뭐냐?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훈련, 그리고 기도의 훈련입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은 역사하십니다. 전신갑주를 입어라. 의의 흉배를 붙이고 허리에 진리의 띠를 띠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갖되, 그리고 한 손 오른손에는 성령의 검을 잡아라. 곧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성령의 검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성령의로만이 원수마귀 사탄의 역사를 물리치고 죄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있어야 돼요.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검삼아서 나의 삶의 죄악의 줄을 끊어낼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금식할 때에 성령에 이끌려 가셨고, 마귀가 세 가지의 완벽한 시험을 가지고 왔을 때 성령의 검을 통해서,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탄 마귀를 물리쳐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이 충만하고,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고, 기도와 말씀의 훈련만이 우리의 선택의 길을 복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기도하는 자리에 엎드리십시오. 성령이 강력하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난과 아픔 속에서 바울과 실라라고 하는 사람은 찬송을 선택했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선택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로, 원수 마귀 사탄 귀신을 쫓아내버린 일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거반 죽도록 많이 두드려 팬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켜라 착고를 채우고, 이들은 온통 몸이 부서진 가운데 그리고 마음에 상처가 있는 가운데 옥중에 매여 있습니다. 슬퍼할 수 있었고요, 괴로워할 수 있었고요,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할 수도 있었고요, 그 마음속에 깊은 상심의 수렁 속에 갇힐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너는 저리 가라, 너는 나하고 같이 놀 수가 없다. 어디 함부로 까부르고 지금 발을 내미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을 밀어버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송을 택하고 하나님 높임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완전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와 하나님 앞에 찬양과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기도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십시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어쩌면 캄캄한 감옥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철장 없는 어둠 속의 감옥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괴로운 것들, 의심스러운 것들, 그리고 후회스러운 것들, 절망적인 것들, 나를 괴롭게 하는 그런 것들이 나에게 밀려와서 손을 내밀 수가 있습니다. 잡아달라고 그럽니다. 품에 안기고 싶다고 합니다. 절대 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십시오. 기도와 말씀입니다. 그 두 개의 통로를 통해서 우리는 복된 것을 선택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찬송을 선택하세요. 기도를 선택하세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선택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바울에게 행했던 완벽한 역사를 이룬 같이 내 삶도 그렇게 사용하시고 당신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드리십시다. 우리의 선택은, 절망 속의 선택은, 죄악 가운데의 선택은, 그리고 모든 것을 탕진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선택은, 고난 가운데의 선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와 찬송과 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